할렐루야. 우리 서로의 얼굴을 마주하며 축복의 마음을 담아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은 주보를 보면서 말씀을 열어가려 합니다. 주보 안쪽 마지막 페이지 맨 위를 보면 다섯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보 안쪽 마지막 페이지 맨 위입니다. 시작. 내리기, 세우기, 이루기, 맺기, 뿌리기. 다시 한번 내리기, 세우기, 이루기, 맺기, 뿌리기. 영진 신앙생활의 다섯 가지 모습, 다섯 가지 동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뿌리 깊은 나무는 영진 하늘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이면서 동시에 영진교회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형성합니다. 깊어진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닮아 하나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는 일치입니다. 오해 없는 소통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거룩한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자 라는 표현으로 신앙생활했습니다. 올해는 담장 너머로 뻗는 예배자, 뿌리가 깊어, 깊이 내려지면 자연스레 나무가 세워집니다. 이 나무는 바로 예배와 성례전입니다. 여러분, 나무가 어디서 어디로 자라죠? 아래에서 위로 자라게 됩니다. 자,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을 향해 드리는 최고의 모습이요, 나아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세례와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는 성만찬을 통해 이 나무를 든든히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나무는 그 가지가 담장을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즉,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삶의 자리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나누었던 믿음과 행함이 일치되는 신앙생활을 의미합니다. 나무 기둥이 세워지고 가지가 담장 너머로 뻗은 후에는 잎을 풍성히 이룹니다. 두 가지 키워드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사랑과 배움. 다시 한번 서로 사랑과 배움.
오순절 성령 임재 가운데 이루어진 모습을 모델, 모델로 구역과 신도의 모임이 활성화되어 서로 사랑을 풍성하게 이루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는 배움이 있어야 합니다. 잠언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여기서 지혜는 히브리어 호크마로 단순히 아는 것, 인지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실천적 지혜를 의미합니다. 입에 머무는 지혜, 입에 머무는 신앙, 입에 머무는 지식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난 지혜입니다. 그리고 명철은 히브리어 토브나로 이해력, 통찰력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움을 통해 호크마와 토브를 얻어 하늘의 복을 받아 풍성함을 이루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 말씀과 이 방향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할 것입니다. 자, 잎이 자라면 자연스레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는 무엇이냐면 예수님 닮은 삶입니다. 에베소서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야 한다는 표현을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되자라고 바꾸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닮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닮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품은 생각, 하나님께서 하신 행동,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귀담아 듣고 그것을 그대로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땅에 드러났기에 우리가 닮아야 할 구체적인 하나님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의 말과 행실, 예수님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은 삶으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열매는 다른 것이 아닌 인격의 변화, 삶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전도와 선교입니다. 교회는 안으로의 교회와 밖으로의 교회가 있습니다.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입니다. 안으로 우리가 변화된 삶을 맺었다면 이제 밖으로 나아가 생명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 또 다른 뿌리 깊은 나무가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 모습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져 있으며 단계별로 집중하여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뿌리를 내려 나무가 되며 잎을 풍성히 이루어 열매를 맺고 씨 뿌리는 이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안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고백입니다. 영진 하늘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뿌리 깊은 나무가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 나라를 더욱 확장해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영진 하늘가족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영진교회가 뿌리 깊은 나무, 생명을 살리는 나무가 되어 문영원이 찾아와 쉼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 새로운 삶을 열어가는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생명나무라고 정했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생명을 살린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아멘. 잘 살펴보면 창세기에 나오는 생명나무는 사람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나무였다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생명나무는 사람을 살리는 나무입니다. 창세기의 생명나무가 건드려서는 안 되는 나무였다면 요한계시록의 생명나무는 사람을 살리고 치유하는 좋은 나무입니다. 생명나무는 성경의 시작과 성경의 끝을 맺는 놀라운 이미지로 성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서로 반대되는 이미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다양한 생명나무의 모습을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싶은 생명의 이미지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시간 성경에 등장한 생명나무에 대해 나눌 때에 나는 지금 어떠한 나무로 자라고 있는가?
자라야 하는가? 우리 영진교회는 어떠한 나무가 되어야 할까를 떠올리며 마음 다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맡겨진 아이들이 어떤 나무로 자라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실까 기대하며 결단하길 원합니다. 먼저 창세기의 생명나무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꾸미시고 한 가운데 생명나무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말씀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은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를 맺는 온갖 나무를 땅에서 자라게 하시고 동산 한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다.
아멘. 하나님과의 약속이 담긴 두 나무는 건드려서는 안 되는 나무였습니다. 건드리게 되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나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맺는 관계가 파괴되는 중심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남자와 여자가 생명나무 근처에 못 가도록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는 이 창세기의 이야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멀어진 인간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의 생명나무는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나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잠언의 생명나무입니다. 생각지도 않게 잠언의 생명나무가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 잠언에서는 지혜가 생명나무이며 의인이 맺는 열매인 평화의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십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지혜는 그것을 얻는 사람에게는 생명의 나무이니 그것을 붙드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아멘. 이어진 두 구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의인이 받는 열매는 생명의 나무요 폭력을 쓰는 사람은 생명을 잃는다. 따뜻한 말은 생명나무와 같지만
가시돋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
아멘. 잠언은 생명나무를 지혜라고 이야기하며 사람을 깨우치는 의인의 열매 또는 마음을 치유하는 좋은 나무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편에도 생명나무가 등장합니다. 시편 팔십 편 구에서 십일 절을 보면 생명나무를 포도나무와 백향목이라고 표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셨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도나무라고 부르셨습니다.
광야 생활을 지나 가나안 땅에 포도나무를 심으셨고 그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나 넝쿨은 바다까지 뻗쳤으며 뿌리는 강에 잇대어 묻혀 푸른 나무의 모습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생명나무를 포도나무, 백향목에 이어 여호와의 나무, 야훼 나무라고 표현합니다. 시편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함이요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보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아멘. 생명나무는 여호와 나무가 되어 물을 흠뻑 마시며 새들도 둥지를 틀고 학이 집을 지을 수 있는 커다란 나무가 됩니다. 시편에 등장하는 생명나무는 그 표현, 이름만 다를 뿐 풍요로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온 땅을 뒤덮는 새들도 둥지를 틀고 집을 지을 만큼 크고 무성한 나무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사랑하는 영진교회가 무생명이 깃들어 힘을 얻고 새 힘을 얻으며 다시금 날아오를 수 있게 하는 풍요로운 생명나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진 에스겔의 생명나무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아시리아는 한때 레바논의 백향목이었다.
그 가지가 아름답고 그 그늘도 숲의 그늘과 같았다. 그 나무의 키가 크고
그 꼭대기는 구름 속으로 뻗어 있었다. 아멘. 당시에 어떤 나무와도 비교할 수 없는 레바논의 백향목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심어 놓으신 에덴의 그 나무들이 이 레바논의 백향목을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들판의 모든 나무보다 더 많은 물을 머금고 있었기에 아름다웠습니다. 수많은 들짐승들도 그 아래에 집을 짓고 하늘을 나는 새들도 둥지를 틀었습니다. 이 레바논의 백향목은 당시 아시리아로 모든 나라가 아시리아의 덕을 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 생명나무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의 생명나무는 아시리아의 찬란한 영광을 드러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생명나무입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 환상을 본 그 환상 가운데 등장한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입니다.
자기가 꿈에서 본 환상을 기억하지 못하는 이 느부갓네살 왕 대신 다니엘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 환상을 보게 됩니다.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이 나무가 온 세상 한 가운데 자리한다는 점입니다. 이 나무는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높고 견고하며 아름답고 열매가 많아 새가 깃드는 그러한 나무입니다. 한마디로 살아있는 모든 것을 먹여 살리는 생명나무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니엘이 살았던 시대, 시대에 사해 근처 쿰란이라는 곳에 수도원 공동체를 이루며 살았던 쿰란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이들이 남긴 감사 찬송이라는 두루마리에 생명나무가 등장합니다. 일명 희년나무라고 부르며 사람들을 한없이 기쁘게 하는 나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복음서의 생명나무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연에 빗대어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 누룩과 겨자씨의 비유, 감추인 보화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에 생명나무가 등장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땅에 떨어진 아주 작은 겨자씨가 자라게 됩니다. 싹이 트고 자라나 모가 되며 더 자라나 풀이 되고 급기야 나무로 세워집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얼마나 크던지 하늘을 나는 새들도 둥지를 틀 수 있을 정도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로 시작되어 모든 생명이 머물러 생명을 회복하는 나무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의 생명나무입니다. 말씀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천사는 또 수정과 같이 빛나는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강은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도시의 넓은 거리 한가운데를 흘렀습니다. 강 양쪽에는 열두 종류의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달마다 열매를 내고 그 나뭇잎은 민족들을 치료하는 데 쓰입니다. 아멘.
모두를 살리는 생명나무로 사람들은 그 나무로부터 싱그러운 과일을 먹습니다. 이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수정과 같이 빛나는 생수의 강에서 자라 맺은 열매로 사람을 살리는 과일이라고 합니다. 더구나 생명나무의 잎사귀는 사람을 치유하는 약초로 쓰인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의미심장한 것은 일 절에 그 강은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보좌는 성전을 의미합니다. 성전은 누가 계신 곳이냐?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에 나무는 깊이 뿌리를 내려 열매를 맺고 생명을 치료하여 살리는 이 잎을 풍성하게 이루게 된다라는 것이죠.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뿌리를 내려 나무를 이루고 잎을 이루어 생명을 살리는 생명나무로 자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진의 하늘가족 여러분, 성경은 생명나무 이미지로 시작하여 생명나무 이미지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했던 이 생명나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가까워져 무생명이 깃들어 쉼을 얻고 생명을 얻는 생명나무로 자라게 됩니다. 사랑하는 영진 하늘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나무로 자라고 계십니까? 어떤 나무로 자라고 싶으십니까? 특별히 영진의 하늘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든 생명을 품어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생명나무, 뿌리 깊은 나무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그 뿌리 깊은 나무가 함께 모여 어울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숲을 이루는 영진의 공동체, 영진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영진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생명나무가 되어 문 영혼을 품어 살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확장해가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심겨진 생명의 씨앗이 자라 나무를 이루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안타까운 삶이 아니라 무생명이 깃들어 힘을 얻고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생명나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치유하는 좋은 나무, 풍요로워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을 드러내는 나무, 생명을 살리는 나무가 되게 하옵소서. 영진 하늘가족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영진교회 안에 이루며 세상으로 나아가 확장해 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